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최근 아이 원하는 거 다 들어줘야 한다고 말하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두 돌이나 세 돌까지는 아이 원하는 거 다 들어줘야 좌절하지 않고 마음의 상처를 입지 않는다고 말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아이를 제대로 키우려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은 아이 원하는 거 들어주는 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두 돌이나 세 돌까지 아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줘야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란 겁니다. 이런 황당한 육아 정보 때문에 수많은 우리 부모들이 아이를 키운다고 골병들고 아이들이 가정에서 대장이 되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들 인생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나요? 그럴 리 없죠. 당연히 내가 원한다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아무리 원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다 가질 수 없을 때 좌절하는가요? 그건 아니죠. 내가 원하는 것을 다 가질 수 없어도 대부분의 어른들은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담담하게 받아들일 줄 압니다. 내가 아무리 간절히 원해도 안 되는 것은 포기할 줄 아는 능력, 이건 어릴 때부터 아이가 배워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육아 전문가들은 아기가 어릴 때부터 필요는 들어주되 욕구는 한 템포 늦추고 아기 스스로 해결할 기회를 주고 아기 스스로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교양 있는 부모의 적당한 배려 수준에서 부모의 판단으로 들어주고 안 들어주고를 결정하라고 합니다. 아기가 원하는 것이 있다고 무조건 다 들어주는 것은 정말 곤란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특히 내가 스스로 노력해서 얻었을 때의 성취감은 아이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얻을 수 없을 때 그것을 포기하고 다른 대안을 찾는 능력, 이건 역시 성취감 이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능력입니다. 이걸 어릴 때부터 가르치라는 겁니다. 최근 일부에서 아이를 키우는 육아에서 모든 것을 아이에게 초점을 맞추고 부모가 무한 희생을 해야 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정상 육아가 아닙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인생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의 부모가 가정에서 보통의 아이를 키우는 육아는 부모의 일상생활 속에서 아이가 부모에게 맞추는 것이지 부모가 아이에게 맞춰서 무한 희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부모가 아이 원하는 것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양 있는 부모의 적당한 배려 이상을 아이가 기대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아이의 미래에서 아이가 세상을 살아갈 때 부모의 배려 이상을 기대하기는 힘들 겁니다. 사랑과 절제, 그리고 성취와 좌절, 이 모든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것이고 아이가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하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아이가 어릴 때부터 가정의 일상에서 인생을 있는 그대로 배우게 하는 것이 아이를 쉽고 바르게 키우는 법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